전국 코로나십구 확진자 칠천 명대, 도내에서도 이천 명대의 확진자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잡히지 않은 코로나 확산세에 백신 추가 접종 간격이 삼 개월로 단축되고 식당과 카페를 대상으로 한 방역 패스 단속도 시작됩니다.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.
십일 영 시 기준 도내 신규 확진자는 이천삼십 명, 사흘 연속 이천 명대를 기록했습니다. 이날 하루 고양 백구십삼 명, 용인 백육십칠 명 등 확진자가 백 명을 넘어선 지역이 수두룩합니다. 꺾일 줄 모르는 코로나 확산세에 오미크론 변이 사례까지 이어지면서 방역당국은 우선 코로나 백신 추가 접종 간격을 줄이기로 했습니다. 그동안 육십 세 이상은 사 개월, 십팔에서 오십구 세는 오 개월로 삼 차 접종 간격을 뒀는데 십삼 일부터는 십팔 세 이상 성인이라면 누구나 기본 접종 후 삼 개월이 지났다면 삼 차 접종이 가능합니다.
삼 개월이 도래한 십팔 세 이상 모든 국민들께서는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사전 예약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부터는 접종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.
다만 백신 접종을 증명하는 방역 패스 적용은 기존 육 개월로 유지됩니다. 십삼 일부터는 식당이나 카페에서의 방역 패스 확인 여부도 단속 대상입니다.
월요일부터 협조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 이 위반 사항이 나오게 되면 바로 벌칙을 부과토록 해서 이행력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백신이나 방역 패스가 당장의 코로나 확산세를 줄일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도 이어지는 상황. 방역당국은 코로나 유행세가 줄지 않을 경우 운영 시간이나 사적 모임을 제한하는 등 거리두기 강화 조치를 내릴 수 있다며 연말연시 이동 자제와 방역 준수를 다시 한번 당부했습니다. Btv뉴스 김효승입니다.